참미 받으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숲으로 제주를 빚어 주신 하나님 참미 받으소서 무진 바람과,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고도 자결하지 않고 인구의 삶을 이어도록 저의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입혀 세우시고 지켜 주신 하나님 참미 받으소서, 받으소서. 제주와 지난 세월의 고통을 겪고 일어나 참미 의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증강 오늘질적인 탄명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을 추구하며 평화에 품어하어 주님께서 우리로인해 주신 자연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대순하는 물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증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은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혼란과 음. 희망기와 그 힘에 의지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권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선수의 목가운 사이로 인정하여 시옵 음식용사화를고나니게하여소 우리 주스 스를통하할 기나이다 아멘